안녕하세요. 선입니다. 어휘와 표현, Today's vocabulary and expression. 물건의 상태 묘사. Let me explain today's vocabulary with PowerPoint. 어휘와 표현. 열리다, 닫히다, 놓이다, 쌓이다, 켜지다, 꺼지다, 걸리다, 잠기다. Once again. 열리다, 닫히다, 놓이다, 쌓이다, 켜지다, 꺼지다, 걸리다, 잠기다. 같이 해요. 듣고 따라하세요. 열리다, 닫히다, 놓이다, 쌓이다, 켜지다, 꺼지다, 걸리다, 잠기다. 문법. Today's grammar, 아, 어, 있다. When we describe a condition and the condition lasts continuously, we use this grammar 아, 어, 있다. Let me explain this grammar with the words we studied today. 아, 어, 있다. 창문이 열려 있어요. 창문이 열려 있어요. 창문이 닫혀 있어요. 창문이 닫혀 있어요. 컴퓨터가 놓여 있어요. 컴퓨터가 놓여 있어요. 책이 쌓여 있어요. 책이 쌓여 있어요. 불이 켜져 있어요. 불이 켜져 있어요. 휴대폰이 꺼져 있어요. 휴대폰이 꺼져 있어요. 옷이 걸려 있어요. 옷이 걸려 있어요. 문이 잠겨 있어요. 문이 잠겨 있어요. 책을 보세요. 문법 아, 어, 있다. Once again, when a condition lasts continuously, we use this grammar. 일 번. 책하고 서류가 여기저기 쌓여 있어서 정신이 없지요. 책하고 서류가 여기저기 쌓여 있어서. The books and papers are piled up here and there. 쌓이다, 쌓여 있어서.
괜찮아요. 제 방도 늘 그래요. 늘 or 항상. My room is the same all the time. 이 번. 저기에 앉아 있는 사람이 타완 씨예요? 앉다, 앉아 있는 사람. 저기에 앉아 있는 사람이 타완 씨예요? 아니요. 타완 씨는 그 옆에 서 있는 사람이에요. 서다, 서 있다, 서 있는 사람이에요. 연습 일. 제 안경 못 봤어요? 저기 책상 위에 놓여 있어요. 일 번. 제 안경 못 봤어요? 저기 책상 위에 놓이다. 놓여 있어요. It's a practice for 아, 어, 있다. 이 번, 삼 번, 사 번 하세요. 같이 해요. 이 번. 그 가게 오늘도 장사 안 해요? 네. 오늘도 가게 문이 닫히다. 네, be closed. 닫혀 있어요. 닫혀 있어요. 삼 번. 유키 씨 고향에는 눈이 많이 와요? 네. 겨울에 눈이 많이 와서 겨울 동안 계속 눈이 쌓이다, 쌓여 있어요. 사 번. 불이 꺼지다. 불이 꺼져 있어서 앞이 안 보여요. 잠깐만요. 제가 불을 켤게요.
대화 이. 책을 보지 말고 들어보세요.
대화 이.
뭘 그렇게 찾아요?
제 책 못 봤어요? 책이 없어졌어요. 아까 교실에서는 분명히 있었어요.
교실요? 없어진 책이 파란색 두꺼운 책이에요? 그 책이 교실에 있는 책상 위에 놓여 있었어요.
아, 맞아요. 그 책 맞아요.
빨리 교실에 다시 가보세요. 수업이 끝나고 얼마 안 되었으니까 아직 그대로 있을 거예요.
다시 들어보세요. 여자의 책은 어떤 책이에요? 남자는 그 책을 어디에서 봤어요? 대답을 써보세요.
대화 이.
뭘 그렇게 찾아요?
제 책 못 봤어요? 책이 없어졌어요. 아까 교실에서는 분명히 있었어요.
교실요? 없어진 책이 파란색 두꺼운 책이에요? 그 책이 교실에 있는 책상 위에 놓여 있었어요.
아, 맞아요. 그 책 맞아요.
빨리 교실에 다시 가보세요. 수업이 끝나고 얼마 안 되었으니까 아직 그대로 있을 거예요.
일 번. 여자의 책은 어떤 책이에요? 파란색 두꺼운 책이에요. 남자는 그 책을 어디에서 봤어요? 교실 책상 위에 놓여 있었어요. 책을 보세요. 뭘 그렇게 찾아요? 제 책 못 봤어요? 책이 없어졌어요. 아까 교실에서는 분명히 있었어요. 교실요? 없어진 책이 파란색 두꺼운 책이에요? 그 책이 교실에 있는 책상 위에 놓여 있었어요. 아, 맞아요. 그 책 맞아요. 빨리 교실에 다시 가보세요. 수업이 끝나고 얼마 안 되었으니까 아직 그대로 있을 거예요.
여러분, 같이 읽어요. 뭘 그렇게 찾아요? 제 책 못 봤어요? 책이 없어졌어요. 아까 교실에서는 분명히 있었어요. 교실요? 없어진 책이 파란색 두꺼운 책이에요? 그 책이 교실에 있는 책상 위에 놓여 있었어요. 아, 맞아요. 그 책 맞아요. 빨리 교실에 다시 가보세요. 수업이 끝나고 얼마 안 되었으니까 아직 그대로 있을 거예요. 듣고 말하기 일 번.
듣고 말하기. 일 번. 열쇠가 어디에 있어요? 다음을 잘 듣고 맞는 것을 고르세요. 미안하지만 열쇠 좀 갖다 주세요.
열쇠가 어디에 있어요?
저기 문이 열려 있는 방 있지요? 그 방 문 옆을 보면 열쇠가 벽에 걸려 있을 거예요.
네, 가지고 올게요.
듣고 말하기. 일 번. 열쇠가 어디에 있어요? 다음을 잘 듣고 맞는 것을 고르세요. 미안하지만 열쇠 좀 갖다 주세요.
열쇠가 어디에 있어요?
저기 문이 열려 있는 방 있지요? 그 방 문 옆을 보면 열쇠가 벽에 걸려 있을 거예요.
네, 가지고 올게요.
일 번. 열쇠가 어디에 있어요? 문이 열려 있는 방. 문 옆에 있어요. Next to the door. 일 번이에요.
이 번. 투이 씨는 무슨 그릇을 꺼내야 해요? 다음을 잘 듣고 맞는 것을 고르세요.
투이 씨, 저 위에서 네모난 그릇들을 좀 꺼내주세요.
잠깐만요. 음, 그런데 여기에는 네모난 그릇은 없고 둥근 그릇들만 있어요. 이거를 드릴까요?
어, 없어요? 아, 미안해요. 그러면 아래쪽을 찾아보세요. 아마 거기 있을 거예요.
아, 여기 있네요. 다른 그릇들하고 같이 쌓여 있어요. 이 번. 투이 씨는 무슨 그릇을 꺼내야 해요? 다음을 잘 듣고 맞는 것을 고르세요.
투이 씨, 저 위에서 네모난 그릇들을 좀 꺼내주세요.
잠깐만요. 음, 그런데 여기에는 네모난 그릇은 없고 둥근 그릇들만 있어요. 이거를 드릴까요?
어, 없어요? 아, 미안해요. 그러면 아래쪽을 찾아보세요. 아마 거기 있을 거예요.
아, 여기 있네요. 다른 그릇들하고 같이 쌓여 있어요.
이 번. 투이 씨는 무슨 그릇을 꺼내야 해요? 네모난 그릇. 네모난 그릇을 꺼내야 해요.
삼 번. 다음을 잘 듣고 질문에 답하세요. 여보세요?
로라 씨, 저 정우예요.
네, 정우 씨. 무슨 일이에요?
제가 급하게 한양건설회사 전화번호가 필요한데요. 미안하지만 찾아서 알려주세요.
어디 있어요?
제 책상 위 컴퓨터 앞에 아주 두꺼운 책이 놓여 있죠? 그 아래에 노란색 서류 봉투가 있을 거예요.
네, 찾았어요.
그 서류 봉투에 한양건설회사 전화번호가 있어요.
삼 번. 다음을 잘 듣고 질문에 답하세요.
여보세요?
로라 씨, 저 정우예요.
네, 정우 씨. 무슨 일이에요?
제가 급하게 한양건설회사 전화번호가 필요한데요. 미안하지만 찾아서 알려주세요.
어디 있어요?
제 책상 위 컴퓨터 앞에 아주 두꺼운 책이 놓여 있죠? 그 아래에 노란색 서류 봉투가 있을 거예요.
네, 찾았어요.
그 서류 봉투에 한양건설회사 전화번호가 있어요.
같이 해요. 일 번. 정우 씨는 왜 전화를 걸었어요? 전화번호가 필요해서. 후에 한양건설회사 전화번호가 필요해서. 이 번. 정우 씨가 설명한 책상의 모습은 뭐예요? 컴퓨터 앞에 두꺼운 책이 있어요. 그 책 아래에 노란색 서류 봉투가 있어요. 전화번호는 서류 봉투 안에 있어요. 답은 이 번이에요. 읽고 쓰기. 로라 씨, 이거 로라 씨 시계 맞지요? 제가 휴게실에서 이 시계를 찾았어요. 의자 위에 놓여 있었어요. 고맙지요? 고마우면 밥 사세요. 수진. 일 번, 이 번 하세요. 같이 해요. 일 번. 수진 씨는 이 메모를 왜 썼어요? 제가 휴게실에서 이 시계를 찾았어요. 로라 씨의 시계를 찾아서. 이 번. 시계는 어디에 있었어요? 의자 위에 놓여 있었어요. 휴게실 의자 위에 놓여 있었어요. 이 번. 일 번. 선물은 어디에 있어요? 이 번. 열쇠는 어디에 들어 있어요? 해보세요.
같이 해요. 일 번. 선물은 어디에 있어요? 선물은 제 책상 서랍에 들어있어요. 정우 씨 책상 서랍에 들어있어요. 이 번. 열쇠는 어디에 들어있어요? 책상 서랍 열쇠는 제 책상 위에 둥근 상자 안에 있어요. 두 개 중에 좀 작은 상자예요. 작은 둥근 상자 안에 들어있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